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 3장 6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라기 3장 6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아멘. 지난주 주일에 있었던 에피소드를 제가 짧게 소개하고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난주 주일에 한 청소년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대뜸 저를 보자마자 하던 이야기가 이거였는데, 목사님 변하셨어요. 대뜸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변했는데? 라고 물어보니까 그 친구가 씩 웃더니 목사님의 몸의 사이즈가 변하셨어요 라고 그러는 거예요. 분명히 처음 봤을 때는 이러지 않았는데 몸의 사이즈가 변하셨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웃으며 넘겼는데요, 생각해보면 이전과는 다른 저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더라고요. 이처럼 우리의 몸도 마음도 계속해서 변하는 요즘을 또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몸과 마음뿐만 아니라 이 우리가 놓여져 있는 이 시대도 끊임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이 세대를 가리켜서 급변하는 시대라고 부릅니다. 어제는 정답이었는데 오늘은 오답이 되고, 또 오늘은 오답이다가도 내일은 또다시 정답이 되기도 하는, 계속해서 모든 것이 변하는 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마음에 불안함도 찾아오고 걱정도 찾아오고 염려 또한 찾아옵니다. 불명확하고 계속해서 혼란스럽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설교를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영원한 게 우리에게 있을까요? 변하지 않는 게 우리에게 있을까요? 변하는 것은 우리의 시대와 우리가 놓여져 있는 환경뿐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새벽 기도를 나오는데 날씨가 굉장히 춥더라고요. 그러셨죠?
날씨가 춥다 보니까 새벽 기도 알람을 듣고 눈을 떴는데 오늘은 따뜻한 전기장판에서 조금만 더 누워있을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까? 이런 마음 여기 계신 분들은 안 드셨겠지요? 네. 그런데요, 막상 그렇게 귀찮다가도 또 힘들다가도 이 자리 가운데 나오면 어떠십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기쁨으로 우리의 영혼이 충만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는요, 그 충만한 기쁨이 있다가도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로 돌아갔을 때 어려움을 만난다면 하나님께서 이곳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을 잃어버릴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계속, 즉 우리의 마음이 계속해서 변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이 풍족하고 마음이 여유로울 때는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고백되어집니다. 그런데 삶이 어렵고 고난이 찾아오는 순간 우리의 입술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고백되어지기도 합니다. 결국 설교를 시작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질문, 영원한 것은 없다. 우리의 마음도 생각도 더 나아가서 우리가 놓인 환경도 계속해서 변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모든 것이 변하고 영원한 것은 없다라고 말하는 이 시대 속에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우리에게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라고 소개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이 말라기가 기록될 당시 시대적 배경은요, 바벨론 포로기 이후 유다 백성들이 고국으로 귀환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거쳐서 결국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전은 다시 재건됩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벨론으로부터 돌아는 왔는데 여전히 그들은 페르시아의 통치 아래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회적 어려움을 당하고 혼란이 진정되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은 불안과 두려움에 빠져 있는 상황. 이 상황이 바로 말라기가 기록된 배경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붙잡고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무너지게 됩니다. 힘들고 어려웠던 상황을 지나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은 사라지고 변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가 변질되고 백성들의 신앙을 지도하는 제사장들이 타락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것을 부적절하게 취하기도 하고 이스라엘은 종교적으로 완전히 타락해 버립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해 원망합니다. 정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러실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이러실 수 있냐라는 겁니다. 자신들이 어려움을 당했기 때문에 자신들이 이렇게 변하는 것을 합리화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공의롭지 않아서, 하나님이 정의로우시지 않아서입니까? 아닙니다. 그들이 어려움을 겪는 가장 큰 이유는 그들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자신들이 하나님을 떠난지도 모릅니다. 자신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가 자신들의 죄, 자신들의 타락, 자신들이 하나님을 떠나서인 줄도 모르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탓하기에 급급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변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 마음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께서 만나주셨을 때의 그 처음 믿음을 잃어버리고 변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재건되었을 때에 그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고 지키신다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사라지게 되고 가슴 뛰었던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열정이 익숙함에 점점 식어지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변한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에 놓이게 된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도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여인 이 상황도 모두가 변한 이때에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이 변하고 너희의 마음 또한 변한 이때에 변하지 않은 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우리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들의 어려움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 이것은 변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너희를 소멸시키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내게로 돌아오기만 한다면 잃어버렸던 너희의 첫사랑을, 잃어버렸던 너희의 믿음을, 무너져 내렸던 너희의 신앙을 다시 회복시키고 나에게로 돌아오기만 한다면 너희를 지키실 거고 너희를 도우실 거고 너희와 끝까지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은 단 한 번도 변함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변했어도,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어도, 그들이 신앙적으로 완전히 타락하고 그들의 믿음이 무너져 내렸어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상황이 변하고 현실도 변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도 변하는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돌아오라는 겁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 있다면 돌아오라는 겁니다. 너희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모든 것이 다 변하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도 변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손 내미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만 한다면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으로부터, 어려움으로부터, 문제로부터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고난을 자유로, 아픔을 회복으로, 두려움을 평안으로 하나님께서 바꾸실 것이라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이 자리 가운데 현실의 문제 앞에서 불안과 걱정, 근심과 두려움을 가지고 나오신 분이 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하나님을 탓하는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 고백되어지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그런 우리에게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겁니다. 먼저 나에게로 돌아오라. 먼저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다라는 겁니다. 너희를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약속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때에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는 그때에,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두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으신 사랑으로 우리 눈앞에 놓여져 있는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참된 기쁨을 주시고 회복을 허락하셨던 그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가장 아름다운 길을 우리에게 펼쳐 보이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변함없으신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이 변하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스스로 이겨낼 수 없는 현실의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 걱정하고 염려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마저 변해 식어버린 우리의 믿음 또한 돌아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모든 것이 다 변해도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 그것을 기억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실의 문제를 뛰어넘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케 하시고 삶의 모든 자리에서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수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지만 그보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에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우리의 삶에 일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보다, 나의 기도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케 하시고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고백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동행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돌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때에 우리에게 허락하실, 우리에게 보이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을 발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이 나라와 이 민족, 우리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우리 이 시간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